다섯 번째죠. 다섯 번째 차량, 네, K 세븐 <clears throat> 프리미어 차량 바로 또, 어, 소개를 시켜드리겠습니다. 어, 이 차량 이 점 오 이제 가솔린 엔진 가지고 있는 노블레스 등급 차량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연식은 십구 년 시월에 누적 주행거리는 팔만 킬로미터. 이 차량은 연식 대비해서는 딱 적정 또는 적정 주행거리가 조금 더 많이 뛴, 어, 그런 차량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금액대가 또 메리트가 정말 있습니다. 요 지금 천팔백오십만 원이라고 하면 사실상, 어, 지금 얘 K 세븐 프리미어 동급 매물이 뭐죠? 더 뉴 그랜저 아이지죠. 더 뉴 그랜저 아이지 같은 경우는 보통 진짜 뭐 주행거리 많은 거 사고 있는 거 한 이천 초반, 진짜 뭐 많은 것들 뭐 천 후반까지 내려가지만 요 차량 팔만 밖에 안 뛴 차량이고, 어, K 세븐 프리미어의 노블레스 등급인데, 어, 천팔백오십 정말 메리트 있습니다. 어, 사실상 이 밑에 나온 거 있죠. All New K 세븐, 어, 그런 것들도 옵션 좋은 거나 뭐 삼 점 삼 뭐 이제 등급 좀 높은 걸로 가면 이 금액대랑 비슷해요. 근데 요거는 지금 신형 케이 세븐인데도 금액대가 천팔백, 천 후반대로 구매 가능하다라는 부분은, 어, 정말 금액적인 부분에서는, 어, 말할 것도 없는 그런 차량이 될 것 같네요. 아무튼 메리트가 정말 있다라는 부분만 한 번 더 좀 찍고 넘어가고 싶고, 어, 단순 수리는 있는 차량입니다. 근데 이 차량 또한, 어, 사실상 껍데기 부위 트렁크만 단순 교환된 차량이라서, 어, 생각을 해보세요. 트렁크 떼고 운행한데도 운행하는데 상관이 있는 게 아니죠. 트렁크 뗀 데에서 자동차 속도가 안 나가고 자동차 축이 틀리는 건 아니죠. 그런 것처럼 껍데기 부위 교환이기 때문에, 어, 그런 부분도 일절 상관이 없다라는 부분 또 말씀드리고 싶고, 이 차량도 피디님 모셔서, 어, 외관 컨디션 한번 쭉 한번 둘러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네, 이 차량은 지금 팔만 정도는 주행이 되어 있기 때문에, 어, 본네트 쪽에는 어느 정도 사용감 붓터치 되어 있는 부분 확인이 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은 한번, 어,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또 측면부 한번 또 한번 보시죠. 가가지고 어, 휠 컨디션은 딱 봐도 어, 나쁘진 않고 타이어 상태 우수합니다. 뭐 요러면, 어, 앞 타이어, 뒷 타이어, 어, 대략적으로 뭐 해도 어, 육십 퍼센트 이상은 남은 것 같네요. 앞 타이어는 한 칠에서 팔십 퍼센트까지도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아, 육에서 한 칠십 퍼센트 정도 보셔도 될 것 같고, 지금 화면상을 어떻게 지금 차가 보일지 모르겠지만, 어, 저 말고 차를 좀 찍어주세요. <laughs> 차 지금 딱 봐도 또 아까 이렇게 말씀드린 것처럼 차가 반질반질하죠. 어, 강도 지금 정말 잘 나 있고, 어, 딱 검정 컬러에 실내는 또 이제 쉐들 브라운 컬러로 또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어, 이런 부분에서 또 메리트가 정말 정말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금액대 천팔백오십만 원입니다. 근데 또 전동 트렁크도 이렇게 또 적용이 되어 있네요. 어, 금액적인 부분 정말 메리트 있고, 지금 들어온 지 얼마 안 된 차량이라서 지금 빠르게 판매가 안 되고 있는 부분이긴 하지만, 어, 제가 봤을 때 이거 정말 빨리 나갈 것 같아요. 차량 같은 경우 진짜 금액적인 부분에서 너무나 메리트가 있기 때문에 금액, 금액, 금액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다시 운전석 측면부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차 깔끔하네요. 예, 전체로 지금 둘러봤는데 아까 본네트 쪽에 이제 그 이 뭐라 하죠 이거 붓터치 해놓은 거 제외하고는 어, 다른 특이사항은 없다고 보면 될 것 같고, 어, 시트 뭐 대략적으로 그냥 훔쳐봐도 어, 네, 사용감 진짜 없네요. 어, 전반적으로 이염 상태 관리 너무 잘 돼 있고요. 어, 뭐 다른 뭐 쿠션감이 확 떨어졌다거나 뭐 시트가 축 처져 있다거나 그런 부분은 또 보여지지가 않고요. 이 차량도 탑승해서 또 빠르게 한번 어, 보여드릴게요.
커브를 넣어주세요.
네, 어, 노블 차량이기 때문에 막 옵션이 확 많이 들어간 건 아니지만 그래도 기본 옵션에서는 충분하다. 어, 대신 아까 그 안전 옵션은 빠져 있기 때문에 스마트 크루즈 빠져 있는 모습 보여지고요. 대신에 전방 차선은 기본으로 어, 이제 적용이 되었습니다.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어, 차선 이탈 방지 보조는 어, 자동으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스마트 키는 이렇게 두 개 다 들어가 있는 부분이 확인이 되고요. 어, 실내 공간도 시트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큰 사용감은 없습니다. 뭐 대시보드, 그리고 이렇게 지금 우드 마감재로 되어 있는 부분, 버튼류, 그리고 이제 요런 이제 기어봉 라인 쪽에 블랙 하이 글로시로 되어 있는 요런 이제 마감재 같은 경우도 어, 굉장히 어, 깔끔한 상태로 어, 지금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이 차 진짜 괜찮네요. 근데 어, 그냥 하는 말이 아니라 차 다시 봐도 차 괜찮습니다. 요거는 아무튼 이렇게 해가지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번째 어, 차량 어, 마무리하는 걸로 하고요. 또 다시 여섯 번째 차량으로 넘어가 볼게요.